맥킨지 보고서와 또 다른 연구 결과들을 다 이렇게 살펴보면서 한 가지 확실한 결론에 우리는 도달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결론은 자기의 약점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는 강점에 초점을 맞추고 또 그것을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 몸에 맞지 않는 그런 다른 사람의 갑옷을 취하고 또 칼을 들고 싸움으로 나아가 승부를 걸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전혀 아니라 자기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자기가 잘하는 것을 가지고 자기에게 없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싸움에서 이렇게 승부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자기에게 없는 부족한 약점을 보완하려고 향상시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강점, 장점을 더욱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을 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자기에게 없는 것을 그렇게 안절부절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나에게 이미 내게 안에 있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시작을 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존 맥스웰 목사님이 아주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100%라고 했을 때 75%, 20%, 25%. 그러니까 75%는 자기의 가진 것을 75% 자기의 어떤 그 강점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투자를 하고 20%는 자기가 뭔가를 새로운 걸 배우는데 자기를 투자하고 나머지 남아있는 5%만 자기에게 없는 것, 부족한 약점을 보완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75, 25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제는 발전하고 성장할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 이것을 반대로 하는 사람, 오히려 자기 약점에 계속 빠져 있는 사람, 그것에 마음을 두는 사람, 자기 약점에 전전긍긍하고 집중하는 사람은 이제 자꾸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지침 있는 삶을 살게 되고 또 중간에 흐지부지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모든 사람은 틀림없이 예외 없이 다 자기의 강점을 가지고 태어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을 찾는 분이 아니시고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대하시고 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자기에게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요구하신다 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지 문제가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뭔지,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장점이 무엇인지를 잘 모른다는 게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멘토가 필요한 거죠. 내가 뭘 잘하는지를, 내가 뭘 갖고 있는지를, 나의 재능이 무언지, 강점인지를 나도 잘 모르는 것을 멘토가 그것을 빨리 발견을 해내고 나를 이끌어주고 지도해주는 그런 멘토가 있어야 되고 만남의 축복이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강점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나의 강점 찾는 세 가지 방법을 짤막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면, 첫 번째로는 주위 사람들에게 자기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를 떠올리면서 내가 뭘 잘하는지, 어떤 게 강점이 있는지, 자기 나를 생각하면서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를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렇게 공통분모가 생기게 되면, 겹치게 되면 나도 몰랐던 나의 강점을 다른 사람들이 나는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는데, 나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냥 스쳐 지나가 버렸는데 다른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더 객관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뭘 잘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라는 것. 그것이 나의 강점을 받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내가 그동안 어떤 일에 성취감을 느꼈는지, 좋은 결과를 얻었는지, 무엇을 하면 즐거운지를 한번 쫙 돌아보면서 그것이 엄청난 업적이라든지 어마어마한 성과는 아니라 할지라도 소소한 어떤 좋은 결과물이 있었다면 그것을 쫙 정리해 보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글쓰기라고 했을 때 내 재능이 글쓰기다라고 했을 때, 글을 쓸 때 내가 과연 즐겁나? 과연 내가 행복한가? 잘하고 있는가? 편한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자기를 돌아보면 내게 가져 있는 장점이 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나의 강점이 뭐냐? 직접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해봐야 한다. 머릿속에만 굴리는 것이 아니라 실행으로 옮겨봐야 한다는 거예요. 의외로 우리는 생각하고만 있지 행동으로 안 옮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의외로 그냥 조언을 듣고 또 감동을 받고 좋은 교훈을 얻었을 때에 막상 우리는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해보면 우리는 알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끌림이 있으면, 마음이 가는 것이 있으면, 해볼까 싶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한번 적용해보고 실천해보고 도전해보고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아마 틀림없이 내가 뭔가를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구분해내게 시작하게 된다는 거죠. 예, 짤막하게 제가 팁을 세 가지 알려드렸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강점이 있어요. 그렇죠? 누구에게나 어떤 한 분야 이상에는 능력을 타고 나는 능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굼벵이도 뭐가 있죠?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어요. 아무리 별 볼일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조차도 재주 하나씩은 반드시 가지고 태어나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강점을 내가 가지고 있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그냥 가지고 있다고 해서 뜻을 이룰 수가 결코 없다는 겁니다. 뭔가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부단히 그것을 갈고 다듬고 하는 훈련하는 과정이 내 몸에 배이도록, 그것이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지겹게 훈련의 과정들, 연습의 과정들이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키가 크다고 다 농구 선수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농구 선수가 되었다고 다 좋은 실력의 농구 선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신체적으로 타고난 좋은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조건들을 잘 개발하고 훈련하고 준비하고 발휘하지 않으면 좋은 농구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될 수가 없는 것처럼 아무리 나에게 좋은 장점이 있어도 그것을 그냥 가만히 안고 있으면 결코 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신앙인이라도 훈련을 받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 아무리 좋은 재목을 타고나다 하더라도 훈련을 받지 않은 신앙인은 거의 쓸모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훈련받지 않는 군인, 연습하지 않는 운동선수, 다듬어지지 않는 재능은 거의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재목이 갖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오늘 본문에서 소년 다윗은 골리앗으로 앞에 나아갈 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자기에게 있는 강한 것, 자기에게 능한 것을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물매와 돌을 가지고 용감하게 골리앗 앞에 맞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 여러분에게 물매돌과 그 물매와 돌을 주게 된다면 골리앗 앞으로 여러분 달려나가서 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만약 그런 것을 쥐어주게 된다면 물매와 돌이 나에게 있다 한들 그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물매와 돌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다윗에게는 이 물매와 돌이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것을 그냥 가지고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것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평소에 그는 지겹도록 이것을 열심히 훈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서서 던지는 것이 아니라 달리면서 주머니에 있는 돌을 꺼내어 막 돌려서 정확하게 표적을 맞출 정도로 맹수들이 양을 움키려고 하는 그 위급한 상황에도 조금도 긴장되지 않고 정확하게 그 맹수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어설프게 물매를 돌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뛰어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숙련되도록 명중할 수 있도록 온몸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몸에 배어있는 자기 유용한 도구로서 잘 훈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태어나면서부터 좋은 재능을 가지고 맡겨주십니다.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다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결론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강점이 되기까지는 부단히 그것을 갈고 다듬지 않으면, 연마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대로 이것이 재능들이 작동할 수 있도록, 제대로 이것이 발휘될 수 있도록 이미 우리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에게 담겨 있는 이 재능이 유용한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잘 훈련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쓸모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잘 훈련을 해야 한다. 갈고 다듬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다윗이 실력 있는 물맷돌 선수라 할지라도 평소에 그것을 아주 철저하게 잘 준비했다 할지라도 자기의 재능이나 자기의 실력에 도취해서 싸움에 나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준비된 실력이 결정적으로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들에게 적용하게 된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아무리 좋은 재능을 부모로부터 혹은 하나님으로부터 달란트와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것을 잘 개발을 해야 내고 잘 은사를 개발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그 모든 실력이 자도취되는 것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오히려 유용한 도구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윗이 아무리 출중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과 함께 이 싸움을 용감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장 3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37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누가? 여호와께서 나를 건져내셨다. 여호와께서 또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이 싸움에서 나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내 실력이 좋아서, 내 재능이 출중해서, 내가 남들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던 것처럼 이 싸움에서도 하나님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사울 왕이 뭐라고 격려를 하냐면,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이게 뭐냐면, 야, 난 너를 보니까 싸움을 할 수 없는 놈이구나. 상대가 안 될 놈이구나. 아무리 봐도 너는 가능성이 없다. 유일한 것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해주셔야 한다. 사울 왕조차도 그걸 인정하고 나가는 거죠. 또 오늘 본문 45절에 보시면 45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어떻게 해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가노라. 내가 곰을 쓰러뜨리고 사자를 쓰러뜨리고 양을 움켜내고 그것을 가지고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다 준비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렇게 다윗이 분명하게 고백하고 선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어지는 46절과 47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46절과 47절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는지 시작. 오늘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서. 구구절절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담대하게 너에게 나아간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찬송가 585장 2절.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내 힘만 의지하고 나아가면 패할 수밖에 없다. 힘 있는 장수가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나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보다 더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대단해도 탁월해도 뛰어나도 내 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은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자기 실력에 취하면 망합니다. 자기의 능력에 취하면 망한다는 거예요. 그 좋은 것 가지고 죄 짓는 데 더 활용하는 거예요. 주님 떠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내 힘으로는 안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것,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은혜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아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해야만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열매 맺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없는 것, 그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 우리는 시작을 해야 합니다. 나에게 있는 강점으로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담아 놓으셨습니다. 그 강점들을 가지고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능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잘 훈련하고 다듬고 갈고 몸에 배이도록 해야 합니다. 하지만 잘 훈련된 실력보다 결정적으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그것을 믿고 실력만 믿고 능력만 믿고 그것에 도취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주위의 목회자들을 보면서 목회 말고 다른 믿는 구석이 있는 분들은 목회에 전념을 하지 않아요. 이거 아시겠어요? 목회 아니고 다른 것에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들은 절박함이 없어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지 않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영어를 너무 잘하세요. 영어 실력이 아주 뛰어나신 출중하신 목사님이세요. 이 목사님은 교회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것을 열심으로 하세요. 신문에 광고를 내서 막 영어를 가르치라고 배우고 입소문을 타고 배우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해요. 영어를 하는 실력은 뛰어났어요. 하지만 그런데 그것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목회를 하지 못해요. 소홀하게 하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은 복지관을 운영하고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것에 더 많은 시간을 쏟고 열정을 쏟고 애정을 쏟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목회 잘 하지 못해요. 안 됩니다. 믿는 구석이 있는 분들은 예를 들면 부모님이 재산이 많다, 혹은 사모님들이 안정적인 직업을 갖고 있더라, 혹은 목사님이 아주 머리가 뛰어나서 투잡, 쓰리잡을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재주가 좋아서 그런지 뭐 어떤 후원을 많이 받고 후원자들의 많은 도움을 받는다, 넉넉하다, 이러면 목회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절박함이었기 때문에. 저같이 믿는 구석이 하나도 없는, 죽으나 사나 그냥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사람들, 용 빼는 재주가 없으니까 그냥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게 절박하게, 여러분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게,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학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이와 함께 하시는가, 그 삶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가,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가 역사하지 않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동물원 이야기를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떤 동물원이든지 인기 있는 그런 동물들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동물원에 아이들의 이목을 사로잡는 대개의 아주 주요한 그 동물은 원숭이, 개코 원숭이라든지 고릴라 같은 유인원들이 아주 인기가 많은데, 한 동물원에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고릴라가 있었는데 그 고릴라가 죽고 말았어요. 고릴라를 다시 수입하자니 너무 돈이 많이 들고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수지가 맞지 않고 막 그런 가운데에서 어떻게 할까 고심고심을 하다가 동물원 원장이 하나의 꾀를 하나 내게 됩니다. 고릴라의 가죽을 벗겨서 사람에게 그것을 입히고 고릴라 시늉을 하도록 우리에 갇혀놓고 고릴라 시늉을 하도록 그렇게 시킨 거예요. 결국 어떤 한 사람이 연기력이 뛰어난 사람을 이렇게 해가지고 고릴라 가죽을 그에게 입혀놓고 우리 안에다 넣어 놓았어요. 이 사람은 자기가 고릴라 탈을 쓴 채 아주 이렇게 왔다 갔다 어슬렁 어슬렁 거리기도 하고 이렇게 바나나를 먹기도 하고 이렇게 그네 타기도 하면서 막 재롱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직업 정신이 너무 투철한 나머지 이 사람이 연기력이 점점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네를 한두 번 타다가 나중에는 공중 세 바퀴도 돌고 막 사람들이 환호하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재미가 신이 난 거예요. 그러다가 공중 그네를 타다가 덤블링을 하다가 잘못 실수를 해가지고 옆 우리에 있는 사자 우리에 그가 톡 빠진 거예요. 너무 난리 났겠죠. 그때 기겁을 하고 이 고릴라 옷을 입은 사람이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그랬어요. 그때 사자가 옆에 다가오더니 입을 탁 막으면서 야 임마 조용히 해. 안 그래도 취업이 힘든데 일자리 다 끊어지겠다. 조용히 해. 그 사자도 탈을 쓴 사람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재밌죠? 여러분, 우리는 자꾸 나 아닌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흉내를 내는 삶을 살고자 한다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특히 자기 아닌 어설프게 따라하려는 그런 따라쟁이 인생을 살아가려고 대리만족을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가진 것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에게 없는 것으로 마음을 두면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자기의 처지와 가정을 비교하면서 스스로 불행하게 만들고 못난이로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한때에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이런 그런 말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다른 나라 흉내 제발 좀 내지 말고 너희 가진 것, 그것이 정말 장기가 될 수 있다. 다른 나라 어설프게 따라하지 말고, 따라하면서 경쟁을 하지 말고 너에게 있는 그것 가지고 그것이 강력한 파워가 있으니 그것으로 승부를 내라. 마찬가지, 가장 나다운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에요. 예뻐 보인다, 똑똑해 보인다, 안경을 쓰니까 너 똑똑해 보인다, 화장을 하니까 너 예뻐 보인다, 옷을 입으니까 날씬해 보인다. 저는 이런 보인다는 말을 참 안 좋아합니다. 뭐처럼 보인다는 말 우리 많이 쓰지만 뭐처럼 보인다는 건 착시 현상에 불과한 거예요. 뭐처럼 보인다는 건 포장지에 불과한 거예요. 뭐처럼 보인다는 것은 꾸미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흉내 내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좋은 나로 살아가야 하는데 자꾸 우리는 뭐처럼 보이려고 자꾸 자기를 꾸민다는 거예요. 없는 것, 부족한 것, 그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담아 놓으신 것, 나에게 이미 나에게 주신 것으로부터 우리는 가장 나다운 나로 승부를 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잘 선용하고 발휘하고 갈고 다듬고 유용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하겠다. 마지막으로 나의 가진 것에 도취하지 말고 자기 실력으로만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이 모든 좋은 것들이 아름답게 성취되어지고 열매 맺어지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